자, SK이터닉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SK이터닉스가 굉장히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육 퍼센트가 넘는 상승 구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지금 주가가 한번 출렁거리면서 빠졌다가 다시 한번 지금 이만 원 구간 지지하면서 천천히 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고점 돌파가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하면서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올라갈 듯 말 듯 하면서 이렇게 지금 지지부진하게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혹시 이렇게 있다가 한 번에 또 빼버리는 거 아닌지, 우리가 앞으로 계속 들고 가는 게 맞는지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터닉스가 지금 구간에서 왜 한번 이렇게 크게 조정을 받았고 지금 구간 왜 재미없게 이렇게 횡보 구간 만들고 있는지 제가 그 이유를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 현재 이터닉스 들고 계시다면은 오늘 같은 구간에서 또 이렇게 한번 빠질까 무서워서 미리 매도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까지 끝까지 보신 다음에 대응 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이터닉스가 여러분들 갑자기 생겨난 종목이 아니고요. 현재 에스케이디앤디라는 회사를 통해서 인적 분할을 통해서 상장한 회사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기존의 에스케이디앤디가 이 부동산 쪽 사업이랑 지금 친환경 에너지 쪽, 이쪽 에너지 지금 사업을 두 가지를 하고 있었는데 서로 지금 내용들이 아예 안 맞잖아요. 이 부동산이랑 이 친환경 에너지랑 연관성도 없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에스케이디앤디는 부동산 사업을 전담하고 에스케이이터닉스라는 회사를 분사해서 이 친환경 에너지 사업을 영위하도록 이렇게 분할한 게 에스케이이터닉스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이번에 이터닉스가 상장한 시점이 상당히 좋아요. 지금 친환경 에너지의 시장에 관심이 쏠릴 시점이거든요. 자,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지금 올해 키워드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다들 에이아이 반도체라고 말씀하실 텐데 에이아이 반도체가 지금 굉장히 수요가 올라가고 있고 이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 선점을 위해서 이 많은 기업들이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결과적으로 인공지능 반도체 생산량이 늘어나고 이로 인한 데이터 센터가 증가하게 되면은 결국에 가장 큰 문제가 이 전력 수요라고 합니다. 이 전력을 굉장히 많이 먹기 때문에 앞으로 이 전력을 감당할 수 있는 시설들이 충분히 확보가 될 수가 있느냐, 이런 문제가 대두되기 때문에 결국에 지금 최근에 올라가는 주식들 보면은 이 구리 관련주 그리고 전선 관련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잖아요. 이런 전력 수요를 절감하기 위한 노력으로 이러한 대안들이 제시가 됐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고요. 특히나 지금 원전 관련주도 올라가고 있죠. 이 전력 수요를 원천적으로 증가시키려면은 원전 수요가 급격하게 증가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차적인 대안으로는 이 친환경 에너지 수요가 다시 한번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이 친환경 에너지가 뭐 풍력 발전, 이 태양광 발전도 물론 해당될 수도 있겠지만은 이런 전력 수요, 에너지 절감을 위한 기술도 전부 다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인공지능 반도체 산업이 성장할수록 이런 에너지 관련된 분야도 함께 주목을 받게 됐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이터닉스가 타이밍 맞게 이 회사가 지금 생겨나면서 주목을 계속해서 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좋은 내용을 갖고 있으면서 왜 한 번에 쭉 오르질 못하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그런데 일단은 가장 중요한 원인은 바로 이겁니다. 지금 SK이터닉스 보시면은 왼쪽에 이 경이라고 붙어 있어요. 이 경자가 무슨 말이냐면은 이 투자 경고 종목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보통 이렇게 상장한 이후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면은 단기적으로 지금 이 상승세를 제한하기 위해서 거래소에서 투자 경고 딱지를 붙입니다. 이 경고 딱지가 붙었는데 더 올라간다 그러면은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 거래 정지까지 되면서 순간적으로 주가가 올라갔다가 갑자기 폭락해버리는 이런 사태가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관들이나 외국인들도 이 투자 경고가 종목이 지정이 돼버리면은 그때부터는 매수를 안 하고 그냥 방치하면서 주가가 자연스럽게 조정을 받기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투경이 해제되는 시점에 맞춰가지고 다시 한번 천천히 재매수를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지금 주가가 한번 이렇게 밀렸던 거고, 지금 다음 주에는 투, 투경이 풀리는 일정이 나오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매수세가 천천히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터닉스 도대체 언제 투경이 풀리고 어떤 조건이 만족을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 기본적으로는 알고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SK이터닉스 지금 공시 내용 보시면은 지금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투자 경고 종목 지정 공시가 사월 오일자로 나와 있죠. 요거 열어 보시면은요, 지금 현재 사월 팔일자로 이터닉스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됐다. 그리고 바로 아래 보시면은 해제 요건이 나오는데요. 현재 지금 일, 이, 삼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해당하지 않을 경우에 다음 날에 해제가 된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은 뭐 계산기로 두드릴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보면은 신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세 번째만 해당하지 않으면은 웬만하면 풀립니다. 십오 일 종가 중 최고가, 그러니까 주가가 신고가를 찍지만 않으면은 풀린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판단일이 사월 이십이일인데 다음 주 월요일이고요. 지금 보면은 다음 주 월요일까지 주가가 최고가를 찍지 않으면은 바로 다음 날에 풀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에는 우리가 다음 주에 투자 경고가 풀리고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온다라고 인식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사월 이십이일 날 종가가 최고가가 아니면은 종가로 잡아가시면은 추가 매수 포인트도 정말 쉽게 잡을 수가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아, 그렇구나 하고 뒤늦게 깨달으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무리하게 이 추가 매수 따라 붙을 필요가 없다. 혹시라도 지금 주가가 갑자기 올라 버리고 이러면은 순간적으로 급락이 또 만들어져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투자 경고가 풀린 다음에 들어가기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몇 달 전에도 지금 투자 경고를 무시하고 주가를 갑자기 들어 올렸다가 그냥 주가가 박살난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렇게 무시하고 올라가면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들 벌어질 수가 있으니까 어차피 올라갈 거 이렇게 천천히 이 투자 경고 딱지를 해제하고 올라가려는 이런 흐름들을 지금 현재 주가 흐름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내용들을 좀 이해하신다고 했을 때에는 사월 이십이일 종가를 무조건 확인하고 진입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만 기억하시면은 이 충분하실 거예요. 자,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이 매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상 이번에 투자 경고 풀리고 주가가 올라갔을 때 과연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냐, 이 모멘텀이 어떻게 지금 적용이 될 것이냐, 사실상 이게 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 많은 분들께서 지금 목표가 대응에 어려움을 느끼시고 이 문의를 많이 주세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지금 이번에 경고 딱지 풀리고 이 전고점 돌파 나오면은 본격적으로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아갈지 이 분석을 해 드릴 텐데, 문제는 제가 영상으로 아무리 올려드려도 제때 이 영상을 시청하지 못하면은 이 대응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전 종목들도 많이 분석을 해드렸는데 결국에 영상을 계속 보다가 그날 바빠서 영상 못 보시고 이 매도 대응 못하고 물렸다고 연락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이번에 이터닉스는 이러한 사태를 미연에 좀 방지를 하기 위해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제가 이터닉스 이 주주 소통방을 만들어서 이렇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갑자기 시장이 흔들려 가지고 제가 열 시쯤에 긴급하게 이터닉스 대응 전략까지 보내드렸습니다. 갑자기 지금 이스라엘이 지금 이란을 쪼개서 지금 미사일, 미사일을 쏴가지고 이란에 공습을 한 바람에 시장이 한번 출렁거렸거든요. 이터닉스도 한번 주가가 출렁거리긴 했는데 다행히도 지금 크게 빠지지 않고 양봉으로 마감된 모습입니다. 자, 그래도 이런 내용들 갑자기 보시면은 갑자기 무슨 큰 일이 난 것처럼 매도를 해야 말아야 되나 이렇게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문의사항들 모두 해소하고 내용들을 빠르게 공유시켜 드리기 위해서 보시는 것처럼 이 주주소통방을 만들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이 주주분들만 입장하셔야지 이 진정한 주주소통방의 의미를 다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 비밀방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현재 이 소통방에는 제가 SK이터닉스 이 주식 내역이 인증되신 분들만 일일이 확인해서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좀 번거롭게 하는 이유는 제가 이전에 소통방을 좀 공개방으로 운영하니까 지금 주주도 아닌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주가가 빠질 때마다 이 분탕질하고 어중이 떠중이들 모여가지고 이 주주분들께서 굉장히 좀 피해를 입으셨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만들 때는 비밀방으로 현재 주주 내역이 확실하게 인증되신 분들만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도 SK이터닉스 들고 계시다면은 현재 들고 계시는 주식 내역, 지금 에스케이 이터닉스를 들고 있는 게 맞는지 제가 이 계좌 캡처본을 좀 받고 있거든요. 근데 뭐 계좌를 캡처해달라고 해서 제가 전부를 보내달라는 건 아니고 뭐 주식수나 평단가 이런 거는 다 가리셔도 상관이 없는데 SK이터닉스를 갖고 있는지 이 종목명은 제가 나와야지 들고 있는지 아닌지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것만 남기고 다 가리신 다음에 캡처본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이 소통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번 기회에 이 주말 사이에 소통방 입장하셔서 다음 주 흐름에 좀 준비를 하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있죠. 사이오삼 육오칠팔 제 연락처입니다. 여기로 일단은 저한테 입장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신 다음에 현재 들고 계시는 SK이터닉스 계좌 내역 다른 건 다 가리시고 종목명만 남기신 다음에 저한테 캡처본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주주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갑자기 돌발적으로 시장이 변동이 나왔을 때 제가 이렇게 빠르게 이 대응 전략도 보내드릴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영상을 찍으려면은 한 시간씩 걸리는데 여기서는 글 하나 쓰면은 바로 여러분들께 알림이 가니까 굉장히 빠르게 정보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사백삼십칠 분 모여 계신 상황인데 이 주주분들끼리 따로 채팅을 할 수 있는 이 채팅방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혼자서 매매하셨던 분들께서는 입장하시게 되면은 이 많은 주주분들과 함께 대화도 나누시면서 앞으로의 대응 전략들 이 문제없이 준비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어렵게 이렇게 소통방 만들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도 늦지 않게 주말 사이에 입장하셔서 다음 주에 SK이터닉스 경고 풀리고 급등 나오는 포인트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추가 매수도 잡아가시고 주가가 고점 돌파 나왔을 때 이 매도 포인트도 놓치지 않게 이 준비를 하시면은 정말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터닉스 오늘 장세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잘 마감이 됐어요. 이 분봉 보시면은 중간에 엄청나게 흔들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지금 열 시쯤에 이란이 지금 피습을 받았다고 해서 주가가 확 빠지더니 그래도 오후장 돼서는 다시 한번 회복이 나오면서 장 마감 직전에 이렇게 가파르게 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모습이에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런 흐름들을 확인해 봤을 때 다음 주 이 투자 경고 풀리는 게 굉장한 이벤트가 될 수 있다. 우리가 무조건 이 일정을 놓치지 말고 최근에 좀 고점을 잡으셔서 좀 걱정이신 분들이나 물량들이 좀 없어가지고 고민이신 분들, 다음 주 장에서는 무조건 매수를 잡아가야 된다라고 벌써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SK이터닉스가 갖고 있는 재료도 굉장히 좋고요. 현재 이 전력 수요 관련해서도 굉장히 지금 모멘텀을 받을 수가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뭐 이란과 이스라엘 이 전쟁 이슈만 가지고는 뭐 지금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터닉스가 워낙 뭐 작은 회사도 아니고 지금 시가총액도 보시면은 지금 오천억 정도 되는 규모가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주가가 우상향하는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선 제가 여기까지 이해하시면은 앞으로의 대응에 크게 문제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중요한 거는 이번에 고점 돌파가 나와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가 있느냐. 보통은 고점 돌파가 나오면은 보통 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 정도는 일반적으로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웬만하면은 목표가는 최소로 잡아도 육만 원 구간까지는 잡고 대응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가격이 뭐 절대적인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육만 원이 목표고 많이 가면은 우리가 이 구만 원까지도 그냥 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까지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제가 오늘 내용들 정리해 드렸고요. 장중에 굉장히 좀 위험한 순간도 있었지만은 잘 마감됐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는 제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갑자기 지금 수급들이 좀 잡혀가지고 상승 국면이 가팔라지는지 이런 내용들 확인하면서 추가 매수 못하고 계속해서 망설이시는 분들께 한 번 더 제가 추가 매수 포인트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 다음 주 정말 기대가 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보고 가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이번 주 잘 마감됐으니까 정말 기분 좋게 다음 주를 맞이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주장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사월 이십이일 잊지 마시고 이날 지금 종가상으로 우리가 추가 매수해야 된다는 거, 요거 일정만 꼭 기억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 영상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